10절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아멘. 오늘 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 말씀을 통하여서 텅 빈에서 충만으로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 때에 오늘 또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에서 꽤 유명하죠. 하지만 많은 오해를 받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소개가 됩니다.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를 돈만 아는 탐욕스러운 사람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 들여다보면은 텅 빈 인생, 공허함에서 몸부림치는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삭개오는 여리고라는 경제도시의 세리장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권력과 부를 동시에 쥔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성경적으로 말한다면은 밑빠진 독과 같은 사람입니다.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공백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삭개오는 세상의 모든 것으로 그 공백을 채워보았습니다. 그러나 얻을수록 공허했습니다. 인간은 참 묘한 존재입니다. 돈이 없으면 돈 때문에 불평하다, 불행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돈을 가지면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돈으로 침대는 많이 살 수 있지만 달콤한 잠은 살 수가 없다. 돈으로 책은 온 세상의 것을 다 살 수 있지만 그 속에 있는 지혜는 살 수가 없다.
온갖 것을 이 돈을 가지고 누릴 수는 있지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가장 중요한 내 인생에서 최고로 중요한 구원, 이 구원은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지금 극심한 영적인 빈곤 상태에 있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이 질문, 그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내 인생이 어떤 삶의 모습인가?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에는 행복과 만족이 있는가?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며 고통스러운 모습 가운데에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처절하게 몸부림을 치는 것이죠. 내 인생이 과연 이게 전부인가? 이렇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의미가 이게 삶의 의미인가? 그는 밤을 지새우면서 자기 존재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리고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성경은 삭개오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앞으로 달려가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구경하려고 여기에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여기 보고자 하여라고 하는 이 표현은 원어적으로 보면 절박하게 탐색하다, 목숨을 건 갈망을 가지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삭개오에게 있어서 지금 예수님을 보러 나온 그의 심정은 자기 목숨을 건 갈망, 절박함 가운데 있는 모습입니다. 그는 이미 많은 것을 본 사람입니다. 권력 있는 사람도 보았고 돈 있는 사람도 보았고 비굴한 사람까지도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직감을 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분은 내가 아직 만나보지 못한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는 분이 분명하고 확실하다. 그래서 그는 군중 속으로 뛰어듭니다. 세리장은 원래 사람들 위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삭개오는 자기 자리를 내려옵니다. 성경은 앞으로 달려가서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달려가. 체면을 내려놓습니다. 체면을 내려놓는 이 사람은 속도가 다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속도도 다르고 우리 삶의 여러 모양도 속도가 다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
이 나무는 가지가 옆으로 넓게 펴지는 나무입니다. 줄기가 거칠고 울퉁불퉁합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도 쉽게 이 나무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 지도자가 오를 나무는 아닙니다. 고대 유대 사이에서 이 돌 감람나무는 주로 가난한 사람들이 열매를 따 먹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놀다가 올라가서 즐기는 나무입니다. 격이 낮은 나무로 인식이 된 나무가 바로 이 돌 무화과 나무입니다. 근데 왜 돌 무화과 나무에 삭개오가 올라갔을까요? 나는 이제 내 위치로 예수님을 보지 않겠다. 나를 낮추어서라도 주님을 보겠다는 의미를 그 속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의 세무서장, 한 도시의 권력자가 길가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체면도, 지위도, 권위도, 사회적 자아도 다 배설물로 내려놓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을 보려는 갈망이 체면보다 앞섰고 권위보다 자기의 자아보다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55장 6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우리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 자, 우리가 주님과 날마다 함께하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그 주님은 가까이 계실 때, 만날 만한 때 찾고 그 주님을 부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삭개오는 지금 주님을 만날 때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은 천천히 느긋하게 아니면 언제든지 받을 수 있어 그런 생각 가지고 구원에 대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의 구원, 만날 만한 때다. 지금이 우리 주님을 놓치면 안 되는 나의 인생에서 절박한 기회다. 오늘 놓치면 영원히 나에게 구원이 올 수 없을 수도 있다 라고 하는 이 절박하고 갈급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구원 앞에 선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거 없이는 우리 주님 만날 수도 볼 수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 중심 속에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겁니다. 삭개오는 나무 위에서 숨을 돌리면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나무 아래에서 멈춰 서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주님은 그가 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는지를 그 중심, 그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거기에 올라갔는지 그의 의도함을 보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예레미야 17장에도 나는 여호와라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여러분이 지금도 이 순간에도 나 우리 주님 만나야만 돼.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님밖에 없도다. 마치 마태복음 13장에 값진 진주를 구하는 사람이 진주 하나를 찾는 그 애절하고 절박한 심정, 이 심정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 주님은 그 사람 보십니다. 그 심정 보십니다. 그의 마음이 뭘 향하고 있는가를 우리 주님은 보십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떻게 그를 보실까요? 나는 그를 찾아야 할 내 아들이라고 보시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 하겠다. 이 말은 그냥 단순한 방문을 말씀하는 게 아니야. 난 너 외면하지 않겠다. 네 삶의 중심으로 내가 들어가겠다. 내가 네 인생의 주인이 되어 줄게 라고 하는 주님의 요청, 손을 내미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껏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내 인생 내 건 줄 알고 살았습니다. 내 시간 내 것인 줄 알고 내 마음대로 내 시간 사용했습니다. 내 재능, 나의 물질까지도 내 것인 줄 알고 나 위해서 살고 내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주님 없이 살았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 주인 되지 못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주인 되셔야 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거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받아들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간절함으로 있으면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불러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여 오신 줄로 믿습니다. 나 주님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고백하는 그 심령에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에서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시는 주님, 계속해서 우리 주님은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문을 열 때까지 우리가 그 음성을 들어야 돼. 그 간절함을, 주님의 그 간절함을 보아야 됩니다. 주님이 지금 삭개오에게 오셨습니다. 이 삭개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삭개오 한 사람을 위해서 여리고로 우리 주님이 내려오셨다 해도 무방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오신 주님. 그렇다고 한다면 그 주님은 나를 만나기 위해서 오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나를 만나기 위해서 오십니다. 이 자리에 지금 우리 주님이 누구의 마음이 나를 갈망하는지, 누구의 마음이 나를 사모하는지 그 중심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중심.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때 그 심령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는 세상의 것들로 자신을 채우려고 온갖 노력과 힘과 애를 쓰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들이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그에게는 더 큰 갈증이 그 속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주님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이 뭡니까? 성령입니다. 주님은 성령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수가성 여인에게 성령 주기 위해서, 그를 만나기 위해서 거기에 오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여리고로 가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님이 이 순간에 나를 만나기 위해서 여기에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문을 여세요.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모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을 초청하시면 주님이 오십니다. 초청해야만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간절함으로, 애절함으로 정말 주님이 내게 꼭 내게 있어야 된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입니다. 이 고백을 우리 주님은 듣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주님이 주는 물로 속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는 물을 받아 마셨을 때에 주님이 주인 되는 놀라운 변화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주인으로 바뀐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모든 삶의 통제권을 주님에게 드리는 거예요. 내 삶의 다스림을 주님께 넘겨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주인이 바뀐 삶의 모습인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6장 19절 이하의 말씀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합니다.
새 피조물이 되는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새 피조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받아들여야 새 피조물 된다. 내 영 안에 주님이 좌정해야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고 새 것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새로운 피조물 새 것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초청하세요. 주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심령 가운데 오십니다. 어떤 주님입니까? 이 땅에 오셔서 내 인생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죄의 대가를 온전히 치루어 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절하게 우리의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소원하고 성령을 보내서 우리로 하여금 중보하시면서 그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님 만나서 그 심령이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에 무엇으로 채울 수 없는 돈과 명예와 권력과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는 심령을 주님으로 채움으로 텅 빔이 충만함으로 우리 모든 것의 부족함이 더 이상 채울 것이 없는 만족으로 새롭게 되는 새 피조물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주님, 우리가 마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삭개오는 이 주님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말로만 주님 사랑합니다. 뭐 내가 변화됐습니다. 내가 이제는 변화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는 물질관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래서 재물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마태복음 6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삭개오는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데 물질을 나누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제 내 것을 나누겠습니다. 반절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눌 것이고 또 나머지는 내가 그들에게 억지로 빼앗은 것 아니면은 정말 내 힘과 권력을 통해서 빼앗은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들을 위해서 내 나머지 것을 4배로 갚아서 주겠습니다. 삭개오는 그의 일어나는 그 심령의 변화가 말로만 새로워졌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 절반의 소유를 가난한 자에게 주고 만약에 내가 힘을 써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은 내가 4배로 갚아서 주겠다라고 하는 이 물질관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변화된 사람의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삭개오가 어떻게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느냐? 말씀과 성령이 만났을 때 그런 거룩한 변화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말씀의 기록은 없지만은 우리 주님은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고 그 삭개오에게 말씀을 선포했고 그 말씀과 함께 그 말씀이 그 심령에 받아들여질 때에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그 회개하고 돌이킴이 성령 세례를 받는 길로 열림이 되었고, 그래서 말씀 선포와 돌이킴과 성령 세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선포된 말씀이 아멘으로 받을 때 성령의 세례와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이것 소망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전부 다 관찰하고 판단하고 모든 것을 쪼갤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말씀을 내 심령에다가 새기기를, 내 마음으로 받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심령은 말씀이 죄악을 쪼갭니다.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 정말 주님 앞에서 죄악된 부분들을 이 말씀이 예리하게 쪼개서 갈라냅니다. 회개케 하고 통회케 하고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만들며 성령을 초청할 수 있는 심령으로 만드는 겁니다. 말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을 끊임없이 심령에 받은 자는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세상에서 돈을 가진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 앞에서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영혼 하나 구원할 수 없는 보잘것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가 없어요. 돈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권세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내 인생에 진짜 필요한 거는 돈이 아니에요. 권위가 아니고 권세가 아니고 세력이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 이 구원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돈은 부패하고 변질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만 필요한 것입니다. 내게 삶에 있어서 조금의 유익을 주고 편안함을 주는 것일 뿐이지 이게 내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아야 그 인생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이유와 목적을 제대로 성취하면서 살아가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인생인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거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될 겁니다.
구원이 뭡니까? 영생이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아는 모든 것들을 이제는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서 배설물로 여기노라. 삭개오가 고백합니다. 나 돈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 배설물로 여기겠습니다. 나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나 이제 이게 내 인생이 중요한 것 아닙니다. 주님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영생, 영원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내게 가장 행복합니다. 이거를 삭개오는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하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삭개오, 가진 것 같지만 그런 텅 빈 인생이었습니다. 누리는 것 같지만 그는 결코 진짜를 누리지 못한 인생이었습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았지만 그는 가장 가난한 자, 가장 불쌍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그는 비로소 채울 수 없는 그 마음이 예수님으로 채워지고 불행의 행복으로 바뀌고 썩어질 것이 영원히 썩지 않는, 변질되지 않는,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인생으로 새로워진 새 피조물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새 피조물 2025년 한 해 다 보내면서 아직 주님 붙잡지 못했으면 이제 여러분 붙잡으셔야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지금입니다. 이 시간을 여러분이 너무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내 안에 예수님이 없음을 여러분이 통곡하면서 지금이 은혜 받고 지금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구원받아야 될 시간이요, 내게 꼭 필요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회 놓치면은 저는 언제 다시 이 기회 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부르짖었듯이 삭개오가 모든 걸 내려놓고 뽕나무에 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듯이 여러분이 모든 것 내려놓고, 나 돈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 건강도 중요하지 않고요. 내 인생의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예수님의 영접을 통한 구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고백이 2025년 마지막 여러분 가운데 이 고백이 되지 않은 사람은 오늘이라도 부르짖어야 돼요. 간구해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 가졌지만 주님 놓치면 나는 실패하는 인생이요 아무것도 아닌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스스로 확증해보고 정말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삭개오처럼